춤추는 강, 제이크 스터디슨. 태어나는 모든 아이는 완벽한 존재다. 태어나는 그 순간 그 존재 자체만으로 모든 것을 완벽하게 만든다. 그리고 또 하나의 존재를 태어나게 한다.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엄마와 아빠도 태어난다. 내가 처음 아이를 목욕시키기 위해 물을 받고 장난감 고무오리를 띄우던 순간을 잊지 못할 것이다. 욕조에 띄운 고무오리 인형이 말했다. 안녕? 이제부터 우리는 긴 여정을 시작할 거예요. 나는 아이를 욕조 안에 넣기가 두려웠다. 일렁이는 물 위에 노란 고무오리가 춤을 춘다.